행복한 아침입니다. 팔월 십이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역대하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늘 기도하고 있는 제목이 있는데, 그것은 제가 설교를 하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이 성도들 위해 임하게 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로서도 오늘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목격한 적이 없어서 과연 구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가득 채웠다는 그 광경이 얼마나 경이로운지 알 수도 없고, 또한 그런 경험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제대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두세 사람이 모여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의지해 성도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체험이 일어나도록 능력 있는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